울산 현대가 3개월 연속 팬 테이스티팀 선정에 기세를 몰아 팬 프렌들리 상까지 노리고 있다. 8월부터 10월까지 3연속 수상하며 K리그 최초로 3회 연속 팬 테이스티 팀에 선정된 울산은 경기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행사와 기획력으로 신규 팬들을 경기장으로 끌어들이고 있다. 코칭 스태프와 구단 직원들이 팀을 꾸려 지역 축구 동호인들과 친선 경기를 갖는 김도훈을 이겨라와 울산 지역 학교 깜짝 방문은 울산이 최근 진행한 대표적인 지역 밀착 활동이다. 친선 경기와 깜짝 방문을 통해 맺어진 인연은 대진팀과 방문 학급의 홈경기 단체 관람으로 이어졌다. 온라인 콘텐츠에서도 울산은 고퀄리티와 B급 콘텐츠를 다수 공개하며 팬들의 큰 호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이종호가 팬들을 직접 집으로 초대해 함께 식사한 한 끼 대소, 유명 음료 광고를 패러디한 동해안 더비 도발 영상, 소속 선수들이 함께 했던 선수 중 베스트 11을 뽑아보는 나는 감독이다 등 라이트 팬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제작했다. 특히 최근엔 아이린 닮은 꼴로 유명세를 탄 치어리더 조연주가 직접 출연한 울산 현대축구단 호랑이 건강체조를 공개했다. 구단의 일본 출신 토모 피지컬 코치의 자문으로 제작된 체조는 미취학 아동을 타깃으로 적극 활용될 예정이다. 뿐만 아니라 울산은 9월 15일 열린 포항과의 동해안 더비에 앞서 미디어 데이 행사를 사상 최초로 서울에서 개최하며 친언론 활동을 펼치며 미디어와의 스킨십에도 적극적으로 나섰다. 슈퍼맨이 돌아왔다. 출연으로 국민 귀요미로 등극한 박주호의 딸 박나은 양이 시축과 경기장 외곽의 유로 번지, 미니 바이킹 등의 키즈파크 운영으로 경기 당일에도 풍성한 즐길 거리가 준비되어 많은 팬을 경기장으로 이끌었다.